안녕하세요. 골프데이의 최인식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모처럼 바깥에 나왔습니다. 날이 조금 따뜻해지면서 그래서 루트 사십육 팔레트 파크에 있는 그 이십일 골프 레인지에서 나와서 레슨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 방송에 그 드라이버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레슨을 했는데요. 그 잘 치는 방법 중에 그 뭐 스탠스, 볼 포지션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몸의 full turn, 몸을 최대한도로 턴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질의를 좀 받아봤는데요. 오늘은 몸을 full turn을 하는 방법과 또 그런 질문을 하세요. 다운스윙 때 왼팔을 쓰는 게 맞습니까? 오른팔을 쓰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오늘은 우리가 그 백스윙 때 팔 사용법과 다운스윙 때 팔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헤드 스피드 높이는 방법과 캐스팅을 중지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몸을 full turn을 하는 방법은 몸은 상체부터 해서 하체까지 꼬이는 거, 하체도 같이 꼬여야 되겠죠. 우리가 몸을 이렇게 돌려보면 상체부터 천천히 돌아서 허리, 골반, 무릎까지 이렇게 다 하체도 꼬여야 되는데 이 그 골프를 좀 오래 치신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른쪽 벽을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잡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체 턴을 안 하고 상체만 턴을 하다 보니까 full turn이 도저히 안 되는 거죠. 백스윙을 하실 때 하체 골반을 고관절을 잡아놓고 상체로만 하시다 보니까 백스윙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여기서 골반이 돌아가지고 같이 좀 더 돌아갈 텐데 백스윙을 골반은 잡아놓고 상체 턴으로만 한다고 상체만 막 하다 보니까 백스윙이 본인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full turn이 될 수가 없죠. 골프는 몸의 꼬임은 상체에서부터 하체까지 다 이렇게 같이 돌아가주면 훨씬 많이 꼬임이 오는데 그냥 하체 이 골반을 잡아놓고 그냥 치다 보니까 그분을 제가 이제 비디오로 봤는데요. 어떻게 치시냐면 뭐 자세도 어드레스 자세도 좋고 다 좋으신데 하체를 잡아놓고 고관절을 잡아놓고 치다 보니까 상체만 턴하는 거죠. 상체만 턴해서 완전히 하체 턴이 안 된 상태라 이 정도밖에 한 사십오 도 정도 우리가 이 정도 들어와 줘야 될 게 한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된 게 돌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골프는 먼저 이해해야 되는 게, 자, 상체부터 상체 턴부터 하체. 그래서 골반도 오른쪽 골반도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면 이게 스웨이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스웨이는 잘못 이해하셔서 이쪽을 버티고 이렇게 옆으로 빠질 때, 옆으로 빠질 때 스웨이인데, 척추를 고정해 머리를 안 움직이겠다고 상체를 턴하다 보면 이렇게 옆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면 나중에 엎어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올바른 그 방법을 한번 보자면, 그 전번 주에도 제가 그 해드렸지만, 자, 배꼽에다 클럽을 대고 같이 돌아보는 거죠. 같이 상체에서부터 돌면 골반, 나중에 오른쪽, 여기서 정확히 보시면, 자, 오른쪽 골반도 같이 도는 거예요. 상체가 돌고, 그 다음에 허리 돌고, 골반 돌고, 오른쪽 골반에 들면 오른쪽 무릎 위에 안쪽에 힘이 이렇게 버텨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하체도 힙도 오른쪽 골반도 같이 돌려준다. 그래서 오른쪽 골반을 돌리면서 스윙을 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스윙이, 코에, 어깨 스윙이 많이 되거든요. 어깨 스윙도 많이 되고 충분히 체중에 오른발에 얹혀지는 게 느껴지실 텐데, 오른쪽 고관절을 잡으시고 오른쪽 힙은 하체와 상체가 역고임 현상이라는 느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하체는 안 돌리고 상체만 돌리다 보니까 충분히 백스윙이 되질 않아요. 그러다 보면 짧게 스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치세요. 그래서 나중에 공이 슬라이스가 아웃인이 되니까 클럽은 길고 빨리 치시다 보니까 피니시도 안 되고 공만 때리는 것만 하시죠. 그분은 보면 이런 식으로 치세요. 그래서 상체 피니시가 안 되니까 상체 전체가 때리고 나서 앞으로 이렇게 전부 다 나가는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 오늘 저 제가 하시는 거죠. 오른쪽 골반을, 오른쪽 골반도 같이 돌려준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골반은 수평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셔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리셔도 안 돼요. 그래서 골, 골반은 우리가 여기 클럽 이렇게 대놓고 허리에다 대고 배꼽에다 대고 수평으로 돌려준다. 예, 오른쪽 골반을 수평으로 같이 이렇게 돌리면서 하시면 훨씬 스윙의 폭도 넓어지고 백스윙 top을 느끼는 게 훨씬 좋아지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말씀하신 게 우리가 왼팔로 치냐 오른팔로 치냐, 오른팔 왼팔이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 같이 움직이니까 두 손을 쓰는 거는 맞죠. 그런데 어느 손이 리드하느냐 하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은 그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리드를 해서 왼팔은 따라가는 거죠. 그 오른쪽을 백스윙은 오른쪽 몸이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팔과 리, 오른팔이 리드하는데 오른쪽 어깨가 내 몸 뒤로 돌아오면서 오른쪽 어깨를 내 몸 뒤쪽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오른팔을 드는 거죠. 어깨랑 같이 어깨 쪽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주시면, 자, 이 기분이에요. 자, 이, 이렇게 가는 기분으로 들어주시면 오른쪽 팔로 당기시고, 다운스윙은 어차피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왼팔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왼팔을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 왼팔을, 왼팔을 당기시는데 왼팔이 리드를 하는 거죠. 다운스윙은 왼쪽으로 보내주는 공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리드할 것이냐면 이제 캐스팅, 많이 캐스팅 되는 분들이 대부분 오른팔을 많이 사용해서 그래요. 오른팔을 사용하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자, 여기까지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뭐 펴줘라 던져라 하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오른팔로 치면 오른팔은 여기까지 이렇게 끌고 내려오기가 힘들어요. 클럽이 바깥으로 먼저 나가거든요. 근데 왼팔은 그냥 이렇게 당기면 코킹이 풀어지지도 않고 이 각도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는 공을 우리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때 왼팔이 리드하면 예, 캐스팅 되지 않고, 사실 왼팔로 리드를 하게 되면 캐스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뒤에서. 차라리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쉽지 왼팔은 뒤에서 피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칠 때도 이렇게 왼팔 하나로 이 치는 연습을 헤드 스피드도 높여주시고 이렇게 한 손으로 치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그 헤드 스피드 높아지고 미리 캐스팅하는 방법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그 왼팔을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자, 왼팔을 리드를 하면 오른손은 그냥 이렇게 대고만 있겠습니다. 이렇게 왼팔로 리드를 하면 손 피기가 여 뒤쪽에서 손을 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왼팔로 리드를 하면 충분히 핸드 퍼스트가 이루어지고 클럽이 각도를 제 앵글로 올라갔던 스윙 플레인 각도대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날도 제가 이제 그 헤드 스피드 높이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예, 좌우로 흔드시면서 내 배꼽 쪽에서 클럽이 돌아가는 느낌을 잡기 위해서 중심축을 놓고 연습을 하시면, 근데 이렇게 흔드실 때 왼손으로 당기시면, 예, 왼손으로 당기시면 헤드 스피드가 높아지고 앞쪽에서 소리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캐스팅, 이건 캐스팅 방지하는 법도 되지만 우리가 백스윙 때 오른쪽을 사용하고 다운스윙 때 왼쪽이 리드한다. 그래서 뭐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왼쪽으로 가는 건 왼팔로 당기는 게, 이쪽에 있는 건 왼팔로 당기는 게 힘이 강하니까 당연히 왼팔로 당기는 거고, 또 오른쪽으로 가는 건 오른쪽 몸이 우리가 왼쪽 몸으로만 돌리려고 하다 보면 충분히 돌아가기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저 오른쪽에, 오른쪽이 오른쪽 어깨하고 뒤로 돌아가는, 그래서 오른, 오른쪽이 리드를 해주면 백스윙에서 충분히 코어링 하는 방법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그 방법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때, 자, 똑바로 내 그 보낼 곳과 parallel line을 그 수평을 맞춰주시고, 또 자세는 꺾은 상태에서, 자, 오른쪽 어깨가 공을 마주 보는 게 아니고 옆에서 보는 거라고 했어요. 마주 보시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많이 나와요. 공이 왼발 뒤, 볼 포지션이 왼발 자, 왼발 뒤꿈치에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잡아주게 되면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는데, 약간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야 되는데, 공을 마주보게 되면 이렇게 서서도 본인은 똑바로 섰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오른쪽 어깨가 내 비구선하고 오른쪽 어깨는 반대로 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내가 똑바로 보는데, 자, 왼쪽에, 왼쪽에 있으니까 나는 원래 가운데를 쳐다보고, 가운데를 쳐다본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공 뒤쪽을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충분히 백스윙 때 턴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연세 드신 분들, 몸이 이렇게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백스윙이 충분히 안 되면 오른발을 싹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빼주시면, 오른발을 조금 벌리시고 이렇게 뒤쪽으로 빼주시면 충분히 더 백스윙을 하는데 백스윙 크기를 늘릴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렇게 원래 구질이 똑바르신 분 같으면 이렇게 지금 약간 들어가 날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또 우리가 볼 포지션이나 그립을 가지고 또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있어서, 일단은 몸의 full turn에 대한 최대한도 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시는 데는, 자, 볼 포지션은 정상적으로 놓고 오른발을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서주시면 훨씬 더 충분히 회전을 할, 백스윙에 충분히 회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똑바른 상태에서 허리를 정상적으로 굽혀주고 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마주 보시면 안 돼요. 가슴이 마주 보는 게 아니고 옆에서, 뒤에서 이렇게 공을 옆으로 보는 느낌으로 잡으셔야 돼요. 하시고 오른쪽 어깨를 턴을 하고 스윙을 해주시면 충분히 백스윙의 크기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다운스윙 때는 다 올라간 상태에서, 다 올라간 상태에서 왼손을 이렇게 잡아다녀 주시는 거예요. 리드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면 캐스팅이 됩니다. 오른손에 힘을 쓰면. 그래서 그립, 우리가 그날도 그립을 잘 말씀드렸지만 왼손을, 왼손이 그립, 장갑 낀 손이 공을 친다는 기분으로 내려오시면 캐스팅 되지도 않고 late hitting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거를 이제 check up하는 방법이 한번 이렇게 요즘에 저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고, 너무 고관절을 잡기 위해서 척추를 안 움직이고 고관절을 잡기 위해서 고관절을 잡으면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몸이 옆으로 꺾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이 척추 자체를 약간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 맨 처음엔 좀 본인의 느낌에 지금까지의 자기가 했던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만 바꾸면 좀 과장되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할 정도로 스윙을 바꾸기 위해서는 좀 과장되게, 과장되게 기울여 보시고 또 오른쪽 힙도 과장되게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느끼, 원래 그 스윙의 기본은 어깨가 먼저 돌아가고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허리 따라서 힙이 돌지만 배꼽과 골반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백스윙 때 오른쪽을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자, 클럽과 배꼽이, 배꼽이 같이 이렇게 도는 느낌을 해주시면 훨씬 그 오른쪽 골반 도는 느낌이 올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그냥 아, 내가 하던 느낌에서 조금 더 한다는 느낌이면 잡기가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과장되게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죠. 아, 내가 이 정도까지 돌려도 되나 할 정도로 하셔야, 과장된 느낌으로 하셔야 느낌을 빨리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또 본인이 했던 스윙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골반을 처음부터 자, 상체 회전과 오른쪽 골반 회전을 같이 해주는 거죠. 예, 상체 회전과 오른쪽 골반을 같이 이렇게 돌려준다는, 아주 과감하게 돌려. 그래서 우리가 척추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골반을 아무리 많이 돌려도, 자, 제가 지금 굉장히 많이 돌려도 한 사십오 도 정도밖에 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도로 골반을 먼저 돌린다. 오른쪽 골반을 뒤쪽으로, 오른쪽 어깨 빠지는 쪽으로 같이 돌려준다는 기분으로 하시면 오른쪽 무릎 위에 체중이 얹히는 것을 많이 느낄 거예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자세, 내 목에 위치하는 그 밑에 그립이 항시 위치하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잡아주니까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많이 내 제, 오른쪽 어깨 내 재봉선 쪽으로, 오른바지 주머니 있는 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오른쪽, 오른쪽 어깨를 내 몸 뒤쪽으로 돌려주는 느낌으로 골, 오른쪽 골반하고 골, 배꼽하고 골반이 같이 도는, 상체와 같이 도는 느낌으로 좀 과장되게 연습을 하시면 느낌을 잡기가 좋습니다. 그 연습을 많이 하시면서 그 스윙을 지금까지 뭐 몇 년 해오신 분들이 고치기는 그렇게 쉬운 방법은 아니에요. 본인이 본인 스윙을 볼 수 없으니까 조금 과장되게 오버해서 그 액션을 취해 보시면 그 느낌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조금 아, 이 정도면 되겠지 본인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지금까지 움직여 보지 않은 부분을 움직이는 거는 굉장히 느낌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과장되게 아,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이상하지 않을까? 사실은 대부분 그렇게 해보면 과장되게 한 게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번 과장되게 해보시고 사진을 찍어서 내가 골반을, 오른쪽 골반을 돌, 아무리 돌렸을 때 사십오 도, 그래서 보는 상체 어깨는 구십 도 회전하고 하체는 사십오 도 회전한다. 그래서 자, 어깨는 구십 도, 하체는 사십오 도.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돌렸다고 본인이 느끼셔야 될 거예요. 이 골반을 잡으셨던 분들은. 자, 한번 거울 보고 뭐 집에서 거울 보고 하셔도 되고 본인이 한번 촬영해 보시고 하셔서 충분히 full turn을 하시면 아마 그 내려오는 타이밍 리듬을 잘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꼭 중요한 건 피니시입니다. 그래서 할 때 골프 드라이버는 충분히 이렇게 피니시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피니시하는 연습과 오른쪽 골반 돌리는 연습 두 가지를 하시면 그 방향성과 또 충분히 그 다운스윙 때 내려오는 트랜지션 타이밍도 아주 잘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